다른 건 한국어로 보이는데. 상관없어.
그래, 그럼 일 대일 하자.
아, 안 된다. 일, 나, 나 유즈맵만 한다.
아, 일 대일 해야 돼. 당신도 이제 익숙해져야 합니다.
안 된다.
삼 대 삼이라도 해야죠.
안 돼. 나, 나는 그거 하고 싶단 말이야.
뭐.
아, 레이너 싫어.
응? 두두두두두두. 응?
난 레이너가 싫어요.
엉크르 소리 펀치. 메키텟.
어, 근데 저거다, 저거다.
되겠어.
아, 저거가 보고 싶었다, 난 니네들. 근데 나는 게임할 땐 별로 안 보고 싶구나. 뜨자. 이 대, 왜 이 대인데?
응? 이 대이 맵을 일 대일 맵으로 개조시키면 된다. 잘 가. <laughs>
나, 나 색깔 바꾸면 안 됨. 아, 니가 왜 teal 하는데?
바꾸셈. 응?
니가 왜 teal색 하느냐고. 나 그럼 오렌지 해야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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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와줘, 니네 팀 가서.
응.
컴퓨터는 일 대일 해봐서 일단 얼마, 어떻게 달라졌는지 개념을 잡아야 되고. 쟤네들을 색깔 바꿔놔라. 빨간색 계열 대 파란 계열로.
인공지능 하나 더 추가해?
응.
녹조도시는 맵상으로 인해서 둘이서 붙어있지가 않거든.
아.
잘 선택해라.
어, 잠깐만.
자칫하면 갑자기 인공지능 중간짜리가 와가지고 어 안녕하면서 뚜까뚜까 하다 니가 죽을 거야.
안 된다, 안 된다. 나 진다고 중급짜리 하면. 에이아이 그럼 하나만 해. 교육, 교육을 받으면 되잖아, 천천히.
그러니까 하나다 저거.
국민교육.
니의 테란은 주종종 뭐를 해볼 건데.
역시 프로토스지. 아. 난 네가 프로토스라는 걸 알고 있었다.
아, 이거에 민규가 종빨이라고 하지 말라고 하더라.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 나한테도 핀잔 줬다, 방금 전에 니, 니 있을 땐가? 핀잔.
그러니까 이거 하자.
그러니까 프로토스 하자.
<laughs>
아, 프로토스 하자고. 옆에 있는 백은 뭔데, 이거?
아, 저거 핸디캡 낮추면 니 체력 절반돼.
그래, 제 체력 핸디캡 좀 줘. 제 오십으로 바꿔.
지랄해. <laughs> 지랄 가라 아주. <laughs> 지엑스라인이네 아주.
아, 왜.
엉크르 소리 퍼지 멜키텟.
슬러그 시티. 자꾸 그거 좀 그만해.
되겠지.
<laughs> 안 해.
멜키텟.
나 그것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단 말이야.
돌아가라. 응?
회전.
트레이서 E.
회전.
트레이서 E.
자꾸 내가 널 회전하게 만들 거야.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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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아. <laughs>
나 개오랜만이야, 이거. 빨리 캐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주 입구는 저기 하나야. <laughs> 함정. 아. 함정 깔기, 함정 깔기. 하이.
칠십오. 일단 가스를 개, 가스 만드는 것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안 만들어요? <laughs>
이거를 계속 만들. 내 프로토스는 이것 때문에 먹었다.
전봇대가 필요합니다. 왜 두 개나 지어? 돈 아깝게.
세 개 지을 거다, 나는. <laughs> 난 세 개다.
아, 안 도와줄게. 나만 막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참고로 인공지능은 내가, 내가 니보다 세단 걸 알면은 나보다 약한 쪽으로 하거든? 그러니까 널 노린다는 거야.
아, 됐다.
어때?
이제, 이제 하자.
사악하지?
아, 일단 이거, 이거 미리, 미리.
<laughs> 아, 왠지 테란하고 싶어. <laughs> 근데 프로토스도 최근에는 종발 소리 그렇게 심하게 안 들을까? 모르겠다. 기억 안 나.
아, 제발, 빨리.
요즘은 휴톤 쪽만 하다 보니까 영 테란이 오히려 손해.
일단 공장 하나 만들고.
공장이래.
왜 인구가 하필 삼십구냐고. 아, 기분 나빠. 내 뭐만 하면 삼십구야.
옴크르 소리. Make it happen. Take it slow.
아, 제발 그거 좀 그만해. 안 돼, 나, 나, 나 그거 하다가 나 학교 가서 한다.
옴크르 소리 프로지. Make it happen. Take it slow.
일단, 질럿을 마누, 마구 뽑는 거야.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드라곤도 갖고 싶다.
My life for Aiur.
프로톤 캐논을 만드는 거야.
Proton cannon. 어?
난 프로톤 캐논을 좋아한다.
인사가 좋아, 녀석들이 이제 너만 노리겠지. 아.
괜찮아, 프로톤 캐논. 난 너만 믿어. 예산, 프로톤 캐논을,
Proton cannon과 전 당신을 배신합니다.
난 프로톤 캐논에 내 예산을 다 쓸 거다. <laughs>
옴크르 소리.
미네랄이 모자라대. 그럼 캐면 되지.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어, 내 질럿 어디 갔지? 스폰 중이구나.
응? 왜 지러시 광산지 중인데 저거. 델람의 영광을
야, 몇 명은 이거 캐.
난 굴하지 않으리라.
난 가스를,
우리의 정신 하나다.
하싸, 델템플라. 안녕, 놀러왔어.
질럿이다. 내 질럿이 여기 있었구나. 얘들아, 가자. 어디 갈까? 내 기지 놀러 갈래.
오면 죽일 거야, 헤행.
미안해.
<laughs> 헤행, 오면 죽일 거야.
한 명 모자라다.
네 목숨을 아이어에.
일단 기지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다른 데 가서. 아, 넌 이건 할게.
이미 짓고 있는 일 인.
뭐야. 이 못된 녀석이 일 안 하고 농땡이 부려. 쓰레기 같은 애.
옴크르 소리 퍼지. Make it tap. Take it slow.
<laughs> 이중생활 하는 방법. 자, 한 명 가자. 자, 저쪽 가자. 한 명 저쪽 가. <laughs> 나쁜 녀석이. 나쁜 짓 이제 시작해야지, 슬슬.
안녕. 안녕, 뭐하러 왔니?
응. <laughs> 거기 왜 왔냐고. 이유는 이제 좀 이따 알게 될 거야. 아, 나 충전하고 있어요. 구퍼. 구퍼요. 엄마 충전하라. 먼저 해라. 나 꺼져도 상관없다. 여기는 별로 안 된다. 얼마. 원래 컴퓨터에다 연결한 건 별로 안, 안 차. 어디 가면 돼? 음, 나, <laughs> 나, 나쁜 짓 하기 시작하는 사람. <laughs> 아, 왜 그래? 왜 그래?
자, 어느 놈이 오나.
아, 그건 나야, 나야. 아이씨, 내,
우리에게 맞서는 자는 살아남지 못하리라.
나 빨리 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이자랑, 이자를 돈, 군수공장을 좀 더 만들어야겠다.
군수공장은 테란 용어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부를 거야. 어쩔 수 없어.
당신 유즈맵을 할 권한이 없어 보이는군요. 자랑스럽게 섬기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아, 귀찮아.
혹시 니 기지 철거해줄까? 원한다면 해줄 수 있는데.
미안해, 아직 스타에 익숙 안 해. 질러 가자, 질러 가자, 질러 가자. 어, 쳐들어왔다. 지원병 한 명 보내줄게.
그 전에 처리. 부수러 갑니다.
나, 나, 나랑 같이 가자.
<laughs> 철거하러 갑니다.
나랑 같이 가자.
철거해주러 갑니다. 존나 친절하게.
찾은 것 같은데? 아니네. 거기 맞나? 맞네. 어떻게 알았대?
어? 이 맵은 상대팀은 여기, 여기, 우리 팀은 여기, 여기.
그렇구나.
알겠음?
리그 오브 레전드인 줄.
철거. 안녕, 누구니? 자, 들어가서 건물을 철거합시다.
건물을 철거하게. 나 이제 뽑으러 갈게. 유, 유, 유
어? 뭘 뽑아?
어, 드라군.
안 돼. 응, 지지 안 받아. <laughs> 어저라. 기사단 전진하노라. 영광을 향.
어, 그러고 보니까 내 드라군이 어디 갔지?
응, 안 뽑았어. <laughs>
어, 분명 뽑았는데 다 증발됐네. 아, 여기 있다. 하나밖에 없다. <laughs> 어, 나머지도 증발됐다. 어, 어떡하지? 나 거기 조지로 갈까?
조지러 가자.
조오지로 간다. 뭔데?
<laughs> 당신, 당신 늦었어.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잖아.
아, 발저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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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픈 게임. 카보 저그 백. 안 돼. 카봇은 안 돼.
옴크르 소리 퍼지. Make that. Take it slow. Make that. 옴크르 소리 퍼지. Make that. Take it slow. 옴크르 소리 퍼지. 자, 당신이 할 수 있을 만한 게임을 한번 찾아볼까요? 없네요. 아. 옴크르 소리 퍼지. Make that. Take it slow.
안 돼. 캠페인 모드는 하기 싫어. 갑자기 내가 프로토스가 이 레벨이 되었다.
음.
트로피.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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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대체 뭘 하는 거지?
도도도. 응, 이제 뭐 할 거야?
어, 현재 맵을 보고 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이거 해야겠다. 당신 이게 어울려.
재밌는 거.
아니지, 이게 아니고.
하늘, 그냥 해봐.
게임 만들기 눌렀었다.
벌써 지금 천칠백만 원 있다.
자, 시작합니다.
안 돼, 제가 왜 노란색이야? 노란색은 내가 해야 된단 말이야.
어차피 별이니까 저게 알맞아. 음.
아니, 나 파란색 안 하고 싶었는데. 파. 안 돼, 파란 건 대은이 하나로도 충분하단 말이야. 배터리가 오 퍼센트 남았다.
축하드립니다, 사령관님.
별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 아,
아니면 이 다음에 협동전 할래? 음.
뭔데? 재밌나?
협동전. 재미 자체는 있다.
아,
근데 일반적으로 가진 실력이 필요하다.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네, 살아남으세요. 별을 피해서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오,
어디가 죽어, 거기 가면.
그렇네. 내가 부수는 건 줄 알았는데.
죽었지?
너 혼자서 뭐 해?
킬 줘.
이거 쉽나?
아, 시랭먹. 탈출. 아, 씨. 어, 렉이 너무 심하다. 그.
도대체 뭔 줄 한번 봐야겠어. 민트 니 혼자 피하고 있는 걸 봐야겠다. 너 사망.
아, 렉 먹어서 못하겠다. 어? 어.
패배.
렉 먹어서 안 된다, 씨발.
나, 나 이거 렉 좀 걸린다.
애초에 물량 렉이 좀 있는 맵이긴 한데, 이, 이 정도 걸리진 않았는데.
그냥 하자.
몰라, 뛰어내려. 몰라, 오버워치 할래. <laughs>
오버워치 가자.